이번 시간은 여러 신화 속에서 존재해온 영리하고 신비로운 동물 여우에 대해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여우는 개과에 속하는 야행성 동물로 영역활동을 하는 동물입니다. 그러나 환경에 따라 낮에 활동하기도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약 37종이 존재하며 흔히 알려진 종은 붉은 여우로 북반구 전역에 널리 분포하고 있습니다. 여우는 바위 틈이나 흙으로 된 굴을 은신처로 삼으며 주로 사용하는 굴 외에 보조굴을 만들어 둡니다. 여우의 외형적 특징을 살펴보면 날렵한 얼굴과 뾰족한 주둥이 그리고 큰 귀가 눈에 띕니다. 이 큰 귀는 주위의 작은 소리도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며 사막에 사는 페넥 여우의 경우 체온을 조절하는 역할도 합니다. 또한 길고 풍성한 꼬리는 균형을 잡는 데 도움을 주고 추운 지역에서는 몸을 감싸 보온 역할을 합니다. 여우는 잡식성 동물로서 작은 포유류, 새, 곤충뿐만 아니라 과일이나 열매도 섭취합니다. 여우는 사냥할 때 매우 영리한 전략을 사용합니다. 먹이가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민감한 청각과 후각을 활용해 눈밭 아래 숨어있는 먹이까지 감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우가 쥐를 잡는 모습은 매우 재미있습니다. 쥐가 눈치를 못 챌 정도로 조용히 접근하다가 껑충 뛰어올라 아래로 수직으로 내리꽂듯이 쥐를 덮칩니다. 특히 북극 여우는 이 방법을 이용하여 혹독한 겨울에도 눈 아래 숨어있는 먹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여우는 다양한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 적응해온 생존의 달인입니다. 숲속에서, 눈밭에서, 그리고 도시 한복판에서도 그들은 조용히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 신화 속에서 존재해온 영리하고 신비로운 동물 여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여우의 어떤 점이 가장 흥미로웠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